자, 한화솔루션의 주가가 오늘 십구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동안 하락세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주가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가 이런 우려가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봤을 때, 아, 이게 진짜 그야말로 우리가 말로만 듣던 개미털기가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매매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항상 이런 구간에서 속아서 매도하고 나갔더니 내가 팔면 올라가고 이런 상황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의 지금 전체적인 흐름과 앞으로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 움직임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잘 따라와 주셔야지 우리가 앞으로는 세력들한테 개미털기 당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물량을 털어올 수 있는 세력 털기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최근 들어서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그 관련주들 재생에너지가 본격적인 확대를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급등이 나오긴 했는데 사실 이런 움직임이 오늘 갑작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움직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나온 상승이 그냥 나온 상승도 아니고, 그리고 여기서 나온 하락이 그냥 나온 하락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시나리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 관련 내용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제가 사월 이십칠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앞으로 한화솔루션이 적정 주가로 판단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십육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나온 상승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올라갈 수 있다. 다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몇 가지 우리가 눈여겨야 될 포인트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상승과 조정을 거쳐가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 구간별로 주의해야 될 사항들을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기존에 찍었던 영상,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일에 찍었던 영상을 보시면 여기서 태양 관련주들이 드디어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첫 번째로 그 구간으로 말씀을 드렸던 게 삼만 이천 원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까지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주가가 실제로 삼만 이천 원에 도달을 했고 여기서 약간 더딘 흐름을 보여주죠. 심지어 여기서 이런 갑작스럽게 음봉을 만들어주면서 고가 기준으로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종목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나 떨어지는 이런 변칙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주가를 흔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냈던 건데, 자, 우리가 이런 흐름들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게 그동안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번씩 이게 올라가면서 저항이 나올 만한 구간들이 있고 지지가 나올 만한 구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우선 삼만 이천 원까지 도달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여기에 매물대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런 흔들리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리고 이 구간을 뚫고 나면 사만 원까지는 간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사만 원에 딱 도달하자마자 음봉이 나왔다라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니고, 그리고 제가 이런 시나리오를 미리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것도 그냥 찍어 맞춘 게 아니라 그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시나리오가 맞아 들어간다라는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
물론 대동소이한 면들은 몇몇 있겠지만 결국에 우리가 목표한 가격까지는 도달하고 빨리 가냐 늦게 가냐의 차이일 뿐이지 결국엔 이런 시나리오가 움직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시나리오를 미리 알고 계시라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심지어 제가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런 이유예요. 그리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로 한화솔루션이 올라가면서 어떤 구간을 주의해야 되고 어디에서 우리가 매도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전부 전달드릴 건데, 이게 제가 영상으로만 전달하다 보니까 잘 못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서 특히나 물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유 드리면서 저한테 한화솔루션이라고 종목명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물린 단가와 비중에 맞게 좀 더 상세하게 대응 방안 그리고 매매 타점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도 올라가면서 매도 타점 어디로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쪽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한테 좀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돼요. 영상만 잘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굳이 문자 안 보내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시나리오는 결국에 세력들이 기존에 이렇게 매집을 했던 것을 언제 털고 나가고 최종적인 목표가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사만 원 구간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여기가 세력들이 그동안 물량을 모아갔던 거에 비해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매물들이 있는 구간이에요. 이 매물들이 있는 구간과 차익 실현 구간이 겹친다라는 게 결코 우연이 아니라 의도적이라는 거죠. 자, 세력들이 이런 구간에서 일부 차익 실현하고 나가면 이런 음봉이 만들어지는데, 그 뒤로는 어떻게 했어요? 기존에 있던 매물들이 던지게 되고 그 물량들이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이런 하락을 좀 더 부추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물량을 모아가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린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털었던 애들이 다시 한번 달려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 내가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 것을 얼마나 기다렸는데 내가 팔고 나가니까 올라간다? 이거 못 견디거든요. 당연히 매수 버튼이 근질근질 해가지고 견딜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노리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털기를 한번 진행을 하고 여기서 개미들을 꼬드기고 있는, 당연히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을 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 지금 전체적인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항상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여기서 올라갔을 때 목표도 육만 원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는데, 우리가 좀 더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땐 여기까지지만 좀 더 안정되게 매매하고 나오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사만 원 구간을 뚫어주는 양봉이 나오는지 이걸 먼저 확인을 해 봐야 되고, 그 다음에 매물이라고 할 만한 구간은 오만 원대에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있는 매물이 그렇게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먼저 육만 원까지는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근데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급속도로 올라오다 보면은 이 구간에서도 부담감을 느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안정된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런 타점들을 제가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고, 상세한 타점들은 문자로 안내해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양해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다시피 주식이라는 게 살아있기 때문에 항상 상황에 맞게 대처하는 것도 필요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대규모로 터지는 것으로 봐서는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손실을 보지 않는 거예요. 자, 워렌 버핏의 제일 투자 원칙이 손실을 보지 마라. 그리고 두 번째 투자 원칙 일 번은 잊지 마라, 이거잖아요. 근데 손실을 보지 않는다는 거, 당연히 손실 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손실을 어떻게 해서든 보지 않고 보더라도 최소화하고 그리고 수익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잖아요. 저희가 이런 구간에서 추천했던 이유가 괜히 추천드린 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이런 매수 타점만 잘 잡아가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손실은 보지 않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위험하기 전에 매도해야 되는 순간에서 세력들이 빠져나간다 싶으면 뒤도 안 돌아보고 여러분들이 일단은 매도하고 수익을 지킬 수 있도록 타점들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한화솔루션이라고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저희 채널 항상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고 있고, 올라가고 난 다음에는 계속해서 리뷰를 해드리잖아요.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시나리오가 명확하고 세력들의 움직임들도 같이 보고 있기 때문에 저희 채널을 통해서 좀 더 승률을 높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렇게 실전 매매를 통해서 계속해서 실력을 증명해 나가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와 함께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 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 열 배 폭등이 가능한 바이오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이 임박한 기업인데 제이의 알테오젠이라고 불릴 정도의 어마어마한 종목이에요. 뭐 혹시 알테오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올해 칠만 원대에 시작을 해서 주가가 일 년 내내 올랐고, 그래서 여섯 배가량의 상승을 보여줬던 이런 어마어마한 종목이란 말이에요. 게다가 여기서 더 올라갈 여지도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코스닥 시총 일 위를 다투는 기업인데, 자, 이런 기업이 또다시 나오지 않으리란 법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이의 알테오젠이 나올 만한 종목이 무엇인가 분석을 해봤을 때 그 다음 주자로 거론되고 있는 기업인데, 자, 마찬가지로 글로벌 빅파마 그룹과 계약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시총으로 봤을 때 알테오젠처럼 여섯 배가 아니라 열 배 이상도 가능한 기업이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꾸준하게 지켜봐야 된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지속적인 매집이 들어오고 있고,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매할 때는 우리가 그냥 단순히 들고만 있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에서 확실하게 매집이 들어간 다음에 이 평단가를 낮게 들고 가야 돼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가 스윙적인 측면에서 단기 고점이 나올 때 그때 매도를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떨어졌을 때 더 싼 가격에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익을 만들어 감으로써 좀 안정되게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계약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 혹시나 모를 사태를 대비해서 미리부터 수익을 만들어 두려고 하는 거고, 이 계약 공시만 나온다라고 하면 열 배 이상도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할 때에는 기대 수익률이 그거보다 더 높게 열다섯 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야말로 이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주식 성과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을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 거고, 이 종목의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하면 여러분도 더 이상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수익을 내서 어디 가서도 나 주식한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의 수익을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